이번에는 viewport 내비게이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Perspective viewport 있고 Top, Front, Right인데 이 Perspective viewport는 원근감을 제공해주는 그러한 viewport입니다. 반면에 Top이라든지 Front, 즉 위에서 본 또는 앞에서 본, 오른쪽에서 본 이러한 viewport들은 이러한 입체감을 제공하지 않고 그냥 평면 2D 형태로만 view를 표시해주는 orthographic view입니다. 일반적으로 입체감을 제공해주는 Perspective view에서 이 viewport를 회전시키고 싶다. 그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드래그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viewport가 회전됩니다. Viewport를 이동시킬 때, 즉 panning시키고자 할 때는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좌우 또는 상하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다음같이 viewport가 panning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viewport를 zooming하고 싶다, 확대 축소해서 보고 싶다. 그럴 때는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위아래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viewport가 축소 확대되면서 object가 크게 보이거나 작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Rhino에서 viewport를 제어할 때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이용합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한 상태에서 아무것도 어떠한 키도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드래그하면 viewport를 회전시킬 수 있고, viewport를 panning시키고 싶다. 그럼 마우스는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먼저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드래그하면 이렇게 panning, 키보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위아래 들어가면 이렇게 zooming이 가능합니다. 좀 이런 더. 그리고 viewport를 zooming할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드래그해도 가능하지만 그냥 휠 마우스를 사용하고 있다면 가운데 휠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viewport를 확대, 축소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은 지금 이게 좀 적어서 viewport 크기에 어느 정도 맞게끔 자동으로 확장을 해주고 싶다. 그럴 때는 이쪽으로 와보겠습니다. 커서를 올려주면은 tooltip이 나타나는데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면 Zoom Extents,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Zoom Extents, Zoom Extents All Viewport입니다.
지금 활성화된 viewport는 여기 파란색으로 나타납니다. Perspective입니다. 다른 데는 회색인데 활성화된 viewport만 object들을 viewport에 좀 맞게 좀 꽉 차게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 얘를 이 아이콘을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얘만 적당히 크기가 조절되면서 viewport에 어느 정도 꽉 차게 object들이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현재 작업 중인 viewport 말고 모든 viewport에 object들이 적당한 크기로 나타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얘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다른 viewport에 있는 object들도 적당히 크기가 viewport에 맞게끔 viewport zoom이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좀 크게 좀 viewport에 맞게 좀 보고 싶다. 그러면 항상 여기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럼 전체가 다 보기 좋게 이렇게 zooming이 돼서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object를 만들다가 보면은 한번 또 박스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얘를 선택하고 박스를 좀 이번엔 좀 크게 그리려고 클릭하고 위쪽으로 좀 넘어가야겠는데 못 넘어갑니다. viewport가 좀 이동이 되면 좋을 텐데 이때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그럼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viewport가 이동이 되고 클릭하고 클릭하고 이쪽에서 적당히 높이 조절해 줍니다. 그런데 네, 취소하겠습니다. 조금 이상한 걸 느꼈을 겁니다. 분명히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viewport를 클릭하고 들어가면 분명히 회전이었는데 왜 여기서는 회전이 안 되고 panning이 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회전은 입체감을 제공해주는 perspective viewport만 제공됩니다. 여기 Set View에 보면은 기본적으로 perspective viewport가 있는데 여기에서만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서 회전이 가능합니다. 입체감을 제공해주지 않는 다른 일반 view를 orthographic view라고 합니다. 통틀어서 orthographic view에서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도 클릭하고 들어가면 panning 기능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즉 Shift 키를 누르고 드래그하는 거나 그냥 Shift 키를 뗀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드래그하거나 똑같이 panning입니다. 이 차이점도 알아두시기 바라고, 방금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예를 들어서 얘를 클릭해서 클릭하고 이쪽으로 좀 바깥으로 좀 더 크게 선을 그어주고 싶은데 못 나갑니다. 이럴 때는 viewport를 좀 이동시켜 줄 필요가 있으니까 그냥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일단은 이동시켜 줍니다. 그런 후에 요쯤까지 해야겠다 그러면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 라인을 그린 작업을 맞추고 싶다. 그러면 요 위에 보면 한 번 더 클릭하면 또 계속 선이 만들어지는데 작업을 마치려면 엔터 키를 눌러갑니다. 엔터 키를 눌러도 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도 되고 스페이스바를 눌러도 이 polyline을 그리는 작업 모드를 마칠 수 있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polyline을 그린 모드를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Object를 viewport에서 마우스를 이용해서 object를 만들면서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viewport를 이동하거나 또는 zooming, 즉 viewport를 panning하거나 zooming하거나 또는 회전시켜 줄 수 있습니다.